보겠습니다. 1번 문제는 FA 빼기 FB의 값을 구하래요. 자, FA는 자, X자리에 A를 집어넣으면 되고 FB는 X자리에 B를 집어넣으면 되는데 문자가 두 개니까 우리 문자의 종류를 될 수 있는 대로 줄이면 좋잖아. 그래서 A가 8B라고 했으니까 A 대신에 8B를 넣어서 이 FA를 구하겠습니다. 자, FA는 바로 F8B와 같으니까 자, X자리에 8B를 대입하면 로그 2의 8B라고 쓸 수 있고, 자, 2의 8B는 로그 2의 B 더하기 로그 2의 8이라고 쓸 수 있죠. 자, 얘는 로그 2의 B 더하기 3이라고 쓸 수 있으니까 FA가 바로 얘하고 똑같은 거예요. FB는 로그 2의 B죠. 자, FA 빼기 FB는 자, 얘 빼기 얘를 하니까 남는 게 3만 남겠죠. 정답은 3번입니다. 자, 3번이 아니라 3이지. 자, 여기선 이야기하고 싶은 게 뭐냐면 가능한 문자의 종류를 줄이는 게 우리가 수학적 계산의 방법 중에 하나다라는 것입니다.